예, 부르심의 목적, 부르심의 목적, 예, 이 주제를 가지고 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밀레도에서 고별 설교를 이제 끝으로, 어, 바울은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친 모든 선교 여행을, 예, 다 마치게 됩니다. 예, 오늘 이 본문은 이제 로마를 향해 가는 마지막 관문인, 예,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어, 밀레도를 떠나 고스, 로도, 바다라, 베니게, 수리아를 거쳐, 예, 두로에 잠시 상륙을 하게 됩니다. 어, 이곳에서 바울은 이제 제자들의 집에 머물게 되었는데, 이 제자들은, 어, 바울의 직계 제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 예수 믿는 사람들, 예, 이제 믿음의 형제들을 말하는 겁니다. 어, 두로에 언제 어떤 경로로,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주하게 되었는지는 정확하지는 않으나, 어, 스데반 순교 이후에 기독교 대박해로 인해 많은 성도들이 그 박해를 피해 흩어졌을 때, 어, 두로로, 어, 피신해온 일부 성도들에 의해 이 신앙 공동체가 세워졌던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곳 두로에 칠 일간 머물면서 성도들과 교제를 하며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는 말을, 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성도들이 마음에 근심이 가득해서 기도하던 중에, 어, 성령을 감동을 받은 이 성도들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 것을, 예, 권하죠. 사 절 보니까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더라. 어, 바울 선생님, 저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감동을 주셨는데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예루살렘 들어가시면 많은 고초를, 예, 당하실 것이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아마도, 어, 이렇게 말을 하면서 만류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론을 해보는 겁니다. 어, 그러나 바울은 성도들의 이 근심 어린 만류에도 불구하고, 어, 며칠 후에 두로를 떠납니다. 예, 바울이 떠날 때 그 모습에 대해 오 절을 보니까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으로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많은 그 고초를 당할 바울을 생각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향해 떠나는 바울의 모습을 정말 안타까워하는 그러한 모습을, 어, 이 구절을 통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눈물의 작별을 한 후에 바울은 다시 배를 타고 돌레마이에 도착해서 하루를 머뭅니다. 그리고 이튿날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이제 머무르게 되죠. 어, 이 빌립, 어, 집사와의 <clears throat> 만남은 한 이십 년 만입니다. 이제 이십 년 전에 바울은, 예, 기독교 박해자였죠.
사도행전 팔 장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예, 일 절에 보니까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어, 마땅히 여겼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데반이 설교를 한 이후에 유대인의 그 돌에 맞아 죽었죠. <clears throat> 그 주동자가 이 사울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스데반의 죽음 이후에 사울의 본격적인 대박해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 절을 보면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교회를, 어, 이렇게 잔멸하기 위해서 닥치는 대로 성도들을 잡아갔던 겁니다. 어, 이 사울의 대박해를 피해서 성도들이 이제 피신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빌립 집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이 피신을 가면서 뭐 그냥 간 것이 아니고, 어, 사도행전 팔 장 사십 절을 보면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해를 피해 피신을 해가면서 아소도에 있는 여러 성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이사랴에까지 와서 이제 정착을 하고 복음을 전하게 됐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빌립에게 딸 네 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잠깐 하고 있지요. 그, 그 딸들에 대해 구절 보니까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빌립이 그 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 그런 얘기죠. 그 하나도 아니고 딸 네 명 모두가 다 뭐 이런 은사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 이례적인 일이었고, 어, 또 당시에 이 교회에서 봉사를 하는 여자는 대부분 과부들이었는데, 어, 이 결혼하지 않은 처녀들이 이 예언의 은사를 받아서 교회 봉사를 한다는 거, 이거 역시도, 어, 굉장히 이례적인, 예, 일이었습니다. 어, 십 절을 보면 바울이 빌립의 집에 머물고 있을 때 아가보라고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왔다라고 하죠. 어, 이 아가보는 글라우디오 황제 때에 천하에 큰 흉년이 들 것이라는 예언을 적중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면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아 때에 그렇게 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흉년에 관한 예언을 적중했던 이 아가보가 바울에 대해 또 예언을 하게 됩니다. 십일 절을 보니까, 오늘 본문 십일 절 보니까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어, 여기에서 말하는 이 띠라고 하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입었던 통으로 된 옷을 편하게 입기 위해 옷을 맸던 것을 말합니다. 아가보가 바울의 이 띠를 달라고 하고서는 그 띠로 자기 손발을 묶고 예언한 내용이 뭐냐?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즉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결박당하고 투옥될 것에 대한 예언이었던 겁니다.
아가보가 예언한 그 의미를 알아챈 성도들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권면을 한 거죠. 십이 절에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했다. 어, 그런데 이 바울의 대답은 십삼 절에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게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라고 하는 이 말은 에, 나를 왜 맥 빠지게 하느냐, 예, 그런 뜻이었습니다. 이게 맥 빠지게 한다는 거죠. 어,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에 자신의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또 그래서 이 자기 목숨에 별 미련이 없다 이미 천명을 했는데, 예, 근데 바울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한결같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이런 말을 하니까, 예, 바울 입장에서 맥이 빠지는, 예, 그런 일인 거죠. 그러나 성도들 입장에서는 어, 이 글라우디오 황제 때 천하에 큰 흉년이 들 것이라는 예언을 적중했던 이 아가보 선지자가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결박당하고 투옥될 것이다 이 예언을 했으니까 그 예언은 적중될 것이라고 하는 걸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예루살렘 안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믿었던 겁니다. 안 가야 결박 안 당하고 안 가야, 어, 투옥 안 당하고 환난 안 당하는데 왜 굳이 가려고 하느냐는 거예요. 뭐 살아있어야 복음을 계속 전할 수 있는 것이지, 아, 잡히고 투옥되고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 이런 생각으로 성도들은 바울의 그 예루살렘행을 극구 만류했던 건데, 그러나 바울의 대답은 한결같이 나는 죽을 각오가 되어 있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 바울의 의지를 결국 아무도 꺾지 못했죠. 그래서 성도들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더 이상 바울을 만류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 일이 있은 후 며칠 후에 이제 바울은 드디어 예루살렘으로의 이제 여행을 준비합니다. 어, 여정을 꾸민 바울은 제자 몇 명과 특별히 오랜 제자, 어, 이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갔다라고 합니다. 나손은, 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있었던, 어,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 중 한 사람으로 보는데, 예, 바울이 이 나손을 데리고 간 이유에 대해 십육 절을 보니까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집에 머문다고 하면 그 제자들마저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수 있기 때문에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던 이 나손의 집에 머물기 위해서, 어, 이제 나손을 데리고 갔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떠날 모든 준비를, 어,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까지가 이제 밀레도에서, 어, 예루살렘 방문 직전까지 있었던 내용입니다. 자, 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예, 이 부르심의 목적에 관한 겁니다. 이 부르심에 관한 목적.
바울과 빌립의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이십 년 전에 바울과 빌립은 어떤 관계였습니까? 쫓고 쫓기는 아주 살벌한 관계였죠. 근데 이십 년 만에 만난 바울과 빌립은 복음 전도자와 복음 전도자와의 관계였어요. 같은 길을 걸어가는 동역자의 관계로 만나게 됩니다. 교회를 잔멸하려고 했던 자가 이제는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 빌립의 집에 손님으로 오게 된 거죠. 바울이 이런 사람이 될 것을 누가 과연 알았겠습니까? 누가 상상이나 했겠느냐는 거죠. 뭐 바울인들 생각했겠으며 뭐 빌립인들 생각했겠습니까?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인생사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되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계획을 세우고 방법을 모색하고 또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러나 실상은 내 계획, 내 방법, 내 의지들이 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되어지는 일이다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인간의 생사화복, 흥망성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다, 그런 얘기죠. 어, 여러분, 사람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존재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은, 어, 각 사람에게 할당된 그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백 년 살고 싶어도 하나님이 오십 년만 주셨다면 그 오십 년만 살다 가는 거예요. 뭐 그런 사람 없겠지만, 뭐 또 오십 년 살다 가고 싶어도 하나님이 너 백 년 살아라 그러면 백 년 살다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이 시간을 벗어난 삶을 살 수 없다는 얘기죠. 살아 숨쉬는 한 사람은 이 시간의 제약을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또 사람은, 어, 이제 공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이 지구라고 하는 공간, 호주라고 하는 공간, 그리고 이 캔버라라고 하는 공간에 에, 이 제약을 받으면서 이 공간의 틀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렇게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 내일 일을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일 아침에 뜨는 해를 볼 것이라는 거, 이거는 희망인 거지 어느 누구도 보장해 줄 수 없는 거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인간의 한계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십 년 후에, 백 년 후에, 천 년 후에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를 다 아시는 분입니다. 이게 전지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또 하나님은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같은 시간에 여러 장소에 존재하실 수 있죠. 이걸 하나님의 무소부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이곳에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 영으로 임재해 계시지만, 시드니에 있는 교회도 영으로 임재해 계시고 한국에 있는 교회도 영으로 임재해 계시고 저 미국과 아프리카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해 계시는 거예요. 무소부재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시간과 공간의 창조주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공간의 창조주 하나님은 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 자신의 뜻과 계획을 세우시고 그 뜻과 계획을 성취를 위해 잉태하는 순간부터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일도 겪게 하시고 힘든 일도 겪게 하시면서 자신의 뜻과 계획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이거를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뜻대로 계획을 세우는 것 같고 내 방법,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생사화복, 그래서 흥망성쇠가 하나님 손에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바울이 스데반의 죽음을 주도하고 교회를 박해하고 믿는 자들을 잡아다 옥에 가둔 그 모든 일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큰 틀 안에서 보면 바울을 이방인의 빛이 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방법이었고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빌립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의 박해를 피해 피신 갔지만 그러나 그 피신이라고 하는 방법과 과정을 통해 아소도에 있는 여러 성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이디오피아 내시 간다게에게 또 복음 전하게 하셨어요. 또 지금 머물고 있는 이 가이사랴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빌립을 통해 이루시고 있으셨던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방법이었고 과정이었다라는 거예요. 이십 년 전 바울의 박해를 피해 피신했던 빌립이 이제는 바울과 같은 길을 걸어가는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 이거를 세상 사람은 뭐 우연이다 라고 말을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연이라고 하는 건 없는 거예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 각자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누구 한 사람도 우연히 태어난 사람 없지요. 실수로 태어난 사람 없습니다. 뜬금없이 태어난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큰 틀 안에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의해 태어난 것이고 또 중요한 것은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거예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부르신 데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을 깨닫는 것, 바로 여기에서 사명의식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자기 백성으로 부르셨느냐? 왜 나로 하여금 예수 알게 하시고 믿게 하셨느냐? 나를 부르신 목적이 뭐냐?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예, 바로 이 목적 때문에 나를 하나님 백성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이 말은 어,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만류한 성도들에게 했던 바울의 말이었지요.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을 각오까지 하면서 예루살렘에 가고자 했던 목적이 뭐냐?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라고 하는 거예요. 가고 싶지 않은 길이지만 그러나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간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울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본문을 유심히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뜻에 관해 조금 그 혼란을 유발시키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두로에 있는 성도들의 그 만류와 또 선지자 아가보의 예언을 통해서만 보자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지 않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성령의 감동을 받은 제자들이 한 말이었기 때문이고 또, 어, 유능한 선지자의 예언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은 바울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로마까지 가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은 두로 성도들이 바울을 만류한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선지자 아가보 예언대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결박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게 어떤 게 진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누구 말이 맞느냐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말한 두로의 성도들이 한 말이 맞는지, 선지자 아가보를 통해 했던 그 예언이 맞는지, 누구의 말이 맞느냐는 거예요. 어, 근데 이 본문을요, 좀 더 우리가 유심히 이렇게 살펴보면 어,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이 교차되는 부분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아가보가 예언했던 그 내용은 뭐냐? 유대인들이 바울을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요것만이었어요. 바울이 결박당할 것이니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말하라. 이런 말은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은 바울이 예루살렘 들어가면 결박당할 것이라는 말을 듣고 자기들 생각으로 바울이 가서는 안 되겠다 판단하고 바울에게 가지 말라고 말렸다는 거예요. 듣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말렸다는 거예요. 따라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말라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말이 아니라 사람의 말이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결박당한다라고 하는 말을 들은 성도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는 안 된다는 쪽으로 해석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바울의 예루살렘 행을 극구 만류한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라 사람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바울을 너무나 존경하고 바울이 너무나 소중하고 바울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래서 바울을 잃기 싫은 안타까운 마음에서, 인간적인 마음에서 바울을 만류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라고 하면서 이들의 만류를 뿌리쳤고, 결국 성도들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어, 모든 일을 그만두게 된 거죠.
자, 이 성도들의 만류와 또 바울의 이 각오에서, 어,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어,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예, 동기입니다. 동기, 동기와 관련된 겁니다. 성도들이 바울을 만류한 동기와 바울이 죽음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들어가고자 했던 동기, 이 동기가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바울을 만류한 동기는 뭡니까? 바울을 사랑하는 데에서 온 것입니다. 바울이 죽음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들어가고자 했던 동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서 온 것이었어요. 극구 만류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바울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잘 알지요. 왜 몰랐겠습니까? 성도들이 바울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아끼는가 하는 걸 바울 잘 알지요. 그리고 바울이 예루살렘 올라가면 결박당할 것도 알았고 많은 고초당할 것도 알고 그래서 그 고통이 얼마나 큰가에 하는 것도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에게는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우선된 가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부름의 목적을 이루는 일이 최우선적인 가치였다는 거예요. 성도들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 더 우선되는 것, 그게 바로 자신을 부르신 부름의 목적이었다. 그래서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이런 고백과 선언을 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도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각오도 하였노라. 이런 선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이 삶에 우선된 가치가 뭐냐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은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목적 성취와 직결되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죄인 중에 괴수였던 바울을 택하시고 부르신 그 목적이 뭡니까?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바울에게 이방인의 빛이 되리라 사명 주신 건 역시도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그래서 바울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라는 이 부름의 목적 성취를 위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결박과 죽음을 향해 예루살렘으로 떠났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택하시고 부르셨을 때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뭐냐? 바로 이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하는 거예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한 삶이라는 것은 과연 어떤 삶을 말하느냐? 어떻게 사는 것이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한 삶이냐? 소극적으로는 주 예수의 이름이 멸시받지 않도록 하는 삶이고, 적극적으로는 주 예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는 삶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이 멸시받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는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셨을 당시의 상황을 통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 이하에 보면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향해 했던 말이었어요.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리고 대제사장들도 그리고 서기관들과 장로들 역시도 예수님을 향해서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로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이런 말을 했죠. 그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예수님의 사기꾼 취급을 하면서 비웃고 조롱하고 모욕하고 멸시하고 천대하는 이런 모습이죠. 주 예수의 이름이 멸시받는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 목적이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의 삶이 주 예수의 이름이 멸시받지 않는 삶이어야 된다. 그런 얘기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 예수 이름이 비웃음 당하지 않고 조롱받지 않고 모욕당하지 않고 멸시천대받지 않고 손가락질 받지 않는 삶이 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부모가 아무리 훌륭해도 자식이 엉망이면 그 부모가 조롱받습니다. 마찬가지로 백성들의 삶이 바르지 못하면 예수께서 조롱받는다는 얘기예요. 부모가 자식 교육 아무리 잘해도 자식이 올바로 살지 않으면 도대체 저 자식 교육을 어떻게 했기에 저 모양인가, 이렇게 손가락질 그 부모에게 하듯이 주님의 백성들이 바르게 살지 않으면 손가락질 결국 예수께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부모가 좀 시원찮아도 자식이 잘하면 부모의 얼굴이 살아요. 부모가 아무리 훌륭해도 자식이 시원찮으면 부모의 얼굴이 죽듯이 주의 백성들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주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기도 하고 주의 이름이 멸시받고 조롱받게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관건은 예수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사느냐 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느냐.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께 택함받고 부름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적어도 주 예수의 이름이 멸시받는 삶을 살아서 안 된다는 거죠. 적어도 주 예수의 이름이 비웃음을 받고 손가락질 받는 그런 삶을 살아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 예수 이름을 존귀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 삶을 통해서 주 예수 이름이 존귀하게 되고 영광스럽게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주 예수 이름이 멸시받지 않고 나아가 주 예수 이름이 존귀함을 받기 위해 중요한 신앙적인 요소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건 바로 겸손이에요. 겸손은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을 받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 바로 겸손이에요. 포장되거나 위장된 겸손 말고 어, 뭔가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겸손 말고 진짜 겸손한 사람을 사람도 인정하고 하나님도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택함받고 부름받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끊임없이 추구하고 습득해야 할 신앙적 요소가 바로 겸손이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중요한 것이 겸손이고 신앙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한 것이 바로 겸손이에요. 이유는 겸손 없이 주 예수 이름을 위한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의 겸손이 없었다고 하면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시지도 않았을 거죠. 묵묵히 체포되지도 않았을 겁니다. 조롱과 멸시와 천대 감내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당연히 십자가에 달리지도 않으셨을 겁니다. 고초당하면 고초당하는 대로, 십자가에 달리면 달리는 대로 그 모든 고난과 희생들을 묵묵히 받아들이고 이행할 수 있었던 것은 구원의 완성이라고 하는 목적 성취를 위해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던 예수님의 겸손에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결박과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역시 오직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한 삶을 살고자 했던 겸손이 있었기 때문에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신을 이방인의 빛으로 택하시고 불러주신 주님의 목적 성취를 위하여 오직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과 죽음을 겸손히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겸손은 구원을 완성시켰고 바울의 겸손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한 삶을 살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택하시고 불러주신 궁극적 목적 역시 바울과 동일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라는 거예요. 이것이 택함받고 부름받은 우리 모두의 부름의 목적인 겁니다. 우리가 택함받고 부름받은 목적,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그래서 우리들 각자의 삶을 통해 실현해 가야 할 인생의 궁극적 목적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고 예수의 이름이 높아지고 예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고 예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택함받고 부름받은 우리 모두의 부름의 목적이자 나아가서 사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잘 기억을 하시고 하나님께 택함받고 부름받은 우리 모두의 부름의 목적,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이 목적을 위한 삶을 통해서 주 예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고 영광스럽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